안방을 어떻게 꾸미느냐에 따라 재물운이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집에서 가장 편안해야 할 곳이 바로 안방인데 이곳의 기운이 안정적이지 않으면 돈이 들어와도 금방 새어나가 버리는 것입니다. 반대로 안방을 올바르게 정돈하면 자연스럽게 돈이 모이고 재물운도 점점 쌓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곳은 단순히 잠을 자는 공간이 아닌 가족의 안정과 재물운을 결정하는 핵심적인 공간으로 사람도 편안해야 좋은 기운을 끌어들이듯이 안정적인 에너지를 품고 있어야 돈이 들어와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안방에 복을 가져다 주는 바른 풍수법 알려드릴 테니 지금 당장 정리하셔서 새어나가는 돈을 막고 재물복을 불러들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 댓글 남겨주시면 소원 성취 기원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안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침대입니다. 안방은 집안에서 가장 중요한 기운이 모이는 곳이고 이곳이 편안하고 안정적인 에너지를 가질수록 우리의 몸과 마음도 편안해지고 자연스럽게 재물운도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 침대는 하루의 피로를 풀고 에너지를 충전하는 곳인데 이곳이 불안정하면 몸도 지치고 돈의 기운도 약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운이 잘 머무는 자리인지 확인을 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문이 보이지만 문과 일직선이 아닌 곳, 대각선인 곳이 가장 좋으며 이렇게 하면 방 안의 기운이 부드럽게 흐르고 외부의 재물운도 자연스럽게 흡수할 수 있는 것입니다. 풍수에서의 문은 외부 에너지가 들어오는 통로입니다. 침대가 문과 일직선으로 놓이면 기운이 안정되지 못하고 흐트러져 돈이 들어와도 오래 머물지 못하고 빠르게 빠져나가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가능하면 침대는 문과 일직선이 되지 않도록 약간이라도 옆으로 두셔야 하며 특히 머리가 바로 문이나 창문을 향하게 되면 살을 맞는 자리로 자꾸 아프게 되고 힘들어지게 되며 그 기운을 잃는다 하였습니다.
그러니 절대로 머리가 문 쪽을 향해서는 안 되는 것이며 바로 창문 아래로 침대 머리를 놓게 된다면 반드시 커튼을 달아 살의 기운을 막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침대 머리맡은 창문 바로 밑이나 벽에서 떨어져 있게 되면 기운이 분산되고 밤새 창문으로 빠져나가게 되어 돈을 모으는 힘이 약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반드시 창이 없는 벽에 기대도록 두셔야 불안정한 기운을 벽이 단단히 받쳐주고 안정되어 재물운이 흔들리지 않고 떠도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것입니다. 혹시 침대 아래 공간에 물건이나 먼지가 쌓여 있진 않으신가요? 또한 밑에 서랍이 있는 침대를 쓰시는 분들이나 가끔 침대 아래에 상자나 짐을 쌓아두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공기가 잘 흐르면 재물운도 정체되지 않고 쌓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침대 아래에는 가급적 비워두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침대 밑이 어수선하고 오래된 옷 등에 짐이 쌓여있게 된다면 재물운이 무거워져 정체되고 흐르지 못하게 되므로 정말 좋지 않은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공간이 부족하여 침대 밑에 공간을 쓰셔야 된다면 깔끔하게 물건을 정리하고 정기적으로 먼지를 털어주는 것이 정체된 재물복을 챙기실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돈이 모이는 안방을 만들려면 공간을 깨끗하고 정리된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불필요한 물건을 쌓아두지 않고 재물운을 높이는 물건들을 적절한 위치에 배치하면 안방이 자연스럽게 부의 기운을 불러오는 공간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안방의 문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모든 집이 그렇지는 않지만 안방과 관련된 문은 항상 조심하셔야 합니다. 문을 열어두느냐 닫아두느냐에 따라 재물이 모일 수도 흘러나갈 수도 있습니다. 문이란 기운이 들어오고 빠져나가는 통로이며 특히 재물운과 관련해서는 문을 여느냐 닫느냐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안방의 문 그 자체 그리고 안방에 있는 화장실 문 아니면 안방과 마주보고 있는 화장실의 문은 절대 꼭 닫아 두셔야 합니다.
화장실은 수의 기, 음의 기운이 고여있는 물의 기운이 강한 곳으로 재물운이 음의 기운에 오염되기 쉬우며 또한 흘러나가게 되는 장소입니다. 안방 화장실의 문은 늘 닫아두는 습관이 중요한 것입니다. 열려있는 화장실 문은 곧 재물이 빠져나가는 통로가 열린 상태가 되는 것이라 문을 닫는 것만으로도 재물의 흐름이 안정되게 자리 잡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화장실의 곰팡이 때문에 마냥 문을 닫아 두어야 할지 고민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풍수에서는 집안의 기운이 어떻게 흐르는지가 곧 재물운과 연결된다고 보는데, 문을 너무 활짝 열어두면 좋은 기운이 쉽게 빠져나가고, 그렇다고 항상 닫아두면 기운이 정체될 수도 있기 때문에 문은 기본적으로 적당히 닫아두는 것이 좋고, 특히 잠잘 때는 문을 닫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그리고 습하고 탁한 화장실의 공기는 풍수에서 정체된 기운이고 나쁜 기운으로 환기를 자주 해주면 이 기운이 순환되며 집안의 재물 흐름도 가볍고 상쾌하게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아침 시간, 햇살이 들어오는 시간에는 화장실 문을 열고 안방 문도 열어 묵은 습의 기운이 나가게 하고 새로운 기운을 불러들이는 것이 맑은 기운이 활발하여 재물운도 더 좋아지는 것입니다. 낮에는 안방문과 창문, 화장실 문을 열어두어 기운을 교체하게 하고 밤에는 꼭 문을 닫아 기운이 안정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 안방 문이 대문이나 화장실과 바로 마주하고 있다면 기운이 빠르게 빠져나갈 수 있으니 그럴 때는 문을 닫아두는 것이 더 좋으며 열어두는 시간을 조금 더 짧게 하고 화장실 내부나 그 안에 거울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살짝 열어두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세 번째, 가족 사진을 두시면 안 됩니다. 이 공간에 가족 사진을 두는 것은 어떻게 보면 따뜻하고 정겨운 느낌을 줄 수 있지만 풍수적으로는 조금 신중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안방은 집에서 가장 개인적인 공간이자 부부의 기운을 관장하는 곳이기 때문에 어떤 사진을 어떻게 두느냐에 따라 공간의 기운이 달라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부부의 인연과 에너지를 중심으로 기운이 형성되는 곳으로 둘의 기운이 뭉쳐져야 재물복 또한 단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부모님이나 자녀 사진이 있으면 부부만의 기운이 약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둘만의 조용하고 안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해야 하는 공간인 것인데, 다른 가족 구성원의 기운이 섞이면서 부부 사이의 조화가 흐트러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침대 맞은편이나 머리맡에 가족 사진을 두면 무의식적으로도 부부만의 독립적인 공간이 아니라 가족 전체의 기운이 함께 머무는 느낌이 들 수 있는 것이고, 부부 사이의 친밀감이 약해지게 되어 재물복 또한 불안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풍수에서는 안방보다는 거실, 서재나 자녀의 방에 가족 사진을 두는 것이 좋으며, 부부의 연을 강화할 수 있는 부드러운 이미지나 품을 두는 것이 좋다고 하였습니다. 혹시 그래도 가족 사진을 두고 싶다면 침대 맞은편이나 머리맡은 피하는 것이 좋고, 딱 한 개 정도만 부드러운 소재의 액자로 해서 작은 크기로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안방은 편안한 휴식을 취하고 재물운을 모으는 공간으로 가족의 화목한 기운은 거실에서 키우셔야 좋은 것이며, 안방에서는 부부의 조화와 재물운을 높이는 것이 더욱더 여러분의 집안의 재물복을 안정화시키는 좋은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공간별로 적절한 사진을 배치하면 집 전체의 에너지가 더욱 조화롭고 안정적으로 흐르게 되어 돈복과 재물운 또한 부드럽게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 너무 어두운 암막 커튼은 좋지 않습니다. 창을 통해 햇빛이 들고 바람이 흐를 때 그 집엔 활력이 돌고 재물도 숨쉬듯 드나들며 적절한 자리에 머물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 두껍고 완전히 닫힌 암막 커튼은 이런 자연스러운 기운의 유입을 완전히 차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두운 방이 주는 고요함과 안정감은 깊은 잠을 자는 데는 좋지만 풍수적으로 보면 기운이 너무 정체되어 재물의 흐름 또한 막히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아침 햇살이 전혀 들지 않는 안방은 시간이 지나면 기운이 무거워지고 눌리게 되며 그 안에 머무는 돈복 역시 활기를 잃고 답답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암막 커튼은 바깥과의 연결을 끊어버리는 느낌도 주기 때문에 세상과의 소통 기회의 유의, 새로운 재물의 흐름을 스스로 차단하는 기운을 만들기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상황에 따라 암막 커튼이 꼭 필요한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햇빛이 너무 강해서 잠을 방해하거나 외부 조명 때문에 숙면이 어려울 때는 암막 커튼이 오히려 숙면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빛을 어느 정도 받아들이는 두 겹 커튼 구조가 좋습니다. 속에는 얇은 쉬폰이나 린넨 커튼을 달고 겉에만 암막 커튼을 두면 상황에 따라 기운의 흐름을 유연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암막 커튼은 낮에는 꼭 열어두어야 하며 집안의 묵은 기운을 털어내어 양의 기운을 받아들이시는 것이 좋고, 밤에는 암막 커튼을 사용하셔서 숙면을 취하게 되신다면 깊은 회복을 도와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에너지가 곧 돈을 끌어당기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안방에는 그림 하나를 걸더라도 신중해야 합니다. 침실에는 돈이 머물 수 있는 안정적인 기운이 필요하기 때문에 무서운 분위기나 어두운 색감의 그림은 절대 두시면 안 됩니다. 폭포나 파도가 강하게 치는 바다 그림 또한 절대 두시면 안 됩니다. 물은 돈의 흐름을 상징하지만 물살이 거센 그림은 돈이 안정되지 못하고 계속 빠져나가게 되므로 주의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안방에 두면 좋은 그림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돈이 안정적으로 쌓이고 오래 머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잔잔한 산풍경이나 풍요를 상징하여 금전운을 부르는 황금빛 곡식이 펼쳐진 들판 그림이 좋고 부드럽고 따뜻한 색감의 그림들이 안방에 있으면 돈이 쉽게 빠져나가지 않고 기운이 모여 좋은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안방을 잘 정리해 주셔야 합니다. 풍수에서는 집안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재물운이 달라질 수 있다고 보는데, 특히 안방처럼 중요한 공간은 더 신경 써야 하는 것입니다. 재물운이 좋은 공간은 항상 공기가 맑고 기운이 순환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하루 한 번은 꼭 창문을 열어 바깥 공기를 들이고 자연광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먼지들을 닦아내는 청소를 하여 공간의 기운을 깨끗하게 하시면 재물복이 그 포근함을 알아보고 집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공간을 깨끗하고 따뜻한 기운이 돌게 정리하는 것, 돈이 머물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하면서 돈이 모이는 안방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